오늘은 대환란 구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자리에서 영생을 선물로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은혜 복음은 우리가 어떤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가 장사되신 지 삼 일 만에 성경대로 부활하신 것을 믿기만 하면 모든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홈레스들에게 밥을 먹이고 그 다음에 교도소에 가서 감옥에 있는 죄인들에게 도와주고 그렇게 했을 때 영생을 얻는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에 마태복음 특히 이십오 장에 그 행위를 함으로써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성경은 절대로 모순된 것이 없습니다. 즉 은혜로 믿음만으로 구원받는 이 교회 시대에 어떠한 행위로 해가지고 구원을 전하면 그것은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지금 이 행위 구원은 어느 때를 얘기하는 것이고 어떤 사람들에게 해당되는가, 그것을 말씀드리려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삼십일 절에 보면 인자가 그의 영광 중에 오고 또 모든 거룩한 천사들이 그와 함께 오면 그때 그가 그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그 앞에 모든 민족들을 모아놓고 마치 목자가 양들을 염소들에서 갈라놓듯이 그들을 따로 갈라놓으리라. 그리하여 양들은 그의 오른편에 염소들은 그의 왼편에 세워두고 왕이 그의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오라, 내 아버지의 복을 받은 자들아, 세상에 기초가 놓인 이래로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그 왕국을 이어받으라. 즉 여기서 주님께서 재림하시고 보좌에 앉으셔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어떤 사람들은 양으로 어떤 사람들은 염소로 갈라놓고 양들은 세상에 기초가 놓인 이래로 준비된 그 왕국을 이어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왕국을 이어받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삼십오 절에 이는 내가 굶주렸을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으며 내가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내가 나그네였을 때에 대접하였고 또 내가 헐벗었을 때에 입혀주었으며 내가 병들었을 때에 문안해 주었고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찾아와 주었음이라 하리라. 자, 이 구절을 읽고 이 사람들은 지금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 감옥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자기가 문안을 해주고 이러면, 예, 찾아주면 이런 왕국을 이어받는다고 생각하고 있죠.
자, 삼십칠 절에 보면 그때 의인들이 주께 대답하여 말씀드리기를 주여 언제 우리가 주께서 굶주리신 것을 보고 잡수실 것을 드렸으며 목마르실 때 마실 것을 드렸나이까? 언제 우리가 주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대접해 드렸으며 헐벗으셨을 때 입을 것을 드렸나이까? 언제 우리가 주께서 병드신 것을 보았으며 또 감옥에 갇히셨을 때 찾아뵈었나이까? 라고 하리라. 즉 여기서 의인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삼십칠 절에. 여러분이 교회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 받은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그러죠. 여기서는 이 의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굶주린 자에게 먹을 걸 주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헐벗은 사람 입혀주고 병든 자 문안하고 감옥에 갇혔을 때 찾아주는 사람, 즉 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교회 시대의 의인이 되는 것과 지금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의인이 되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죠. 자, 이 사람들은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이렇게 해드렸습니까? 이랬을 때 뭐라고 사십 절에서 말씀하시냐면, 그러나 왕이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여기 내 형제 가운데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하리라 그랬어요. 즉 예수님께서 내 형제 가운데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즉 예수 그리스도에게 먹을 걸 드리고 그 다음 마실 걸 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인, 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받을 때 도와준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대환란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마지막 고난 기간을 주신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배교했을 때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 쫓아버리셨죠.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려와 가지고 지금 천구백사십팔 년에 그 나라가 형성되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앞으로 완전한 회복을 받으려면 대환란이라는 칠 년 대환란이라는 고난 기간을 겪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만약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면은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냐면 사십이 절에 보면 그때 왕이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도 말하기를, 즉 염소로 갈라놓은 자들이죠. 너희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자, 분명하게 영원한 불 속으로 가서 저주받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자들이 누구냐? 자, 이 자들은 사십이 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내가 목말랐을 때 목말랐을 때 마실 것을 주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대접하지 아니하였고 내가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으며 병들고 감옥에 갇혔을 때 문안 오지도 아니하였느니라 하리라.
이들도 똑같이 물어봐요. 그때 그들도 대답하여 말하기를 주여, 언제 우리가 주께서 굶주리신 것과 목마르신 것과 나그네 되신 것과 헐벗으신 것과 병드신 것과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돌봐드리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 하리니 왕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이들 중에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리라. 그러므로 이들은 영원한 형벌에 들어갈 것이라. 그러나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리라고 하시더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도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즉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교회 시대에는 여러분이 한번 구원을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영원토록 구원을 받고 영생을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는 그때에 대해서 말씀하시네. 이는 그때에 대환란이 있으리니 그와 같은 것은 세상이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 없었으며 또 결코 없을 것이기 때문이라. 분명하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은 앞으로 교회가, 즉 구원받은 사람들이 휴거된 다음에 이 세상에 무서운 대환란이 오는데 그때의 행위로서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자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때 예수를 믿었지만 적그리스도의 표를 받으면 그 사람들이 사거나 팔거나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의 표를 받게 되는데 그 적그리스도의 표를 받으면 분명하게 저주를 받는다고 성경에선 요한계시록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구원받는 자들은 여러분처럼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거한 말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사랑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그러자 그 용이 여인에게 분노하여 여인의 씨 가운데 남은 자들, 즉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며, 첫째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며, 여러분이 지금은 계명을 지킴으로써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대환란 기간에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며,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싸우려고 나가더라. 즉 사탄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진 대환란의 성도들과 싸우러 나간다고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여러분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감옥에 있는 사람 찾아가고 이래야지 영생을 선물로 받는다.
그것은 지금 교회 시대, 즉 은혜로만 구원받는 이 시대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이 세상에서 없어지고, 즉 휴거되고 이 세상에 무서운 대환란이 오고 적그리스도가 통치할 때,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을 때까지, 순교당할 때까지 믿음을 꼭 지켜야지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성경은 절대적으로 모순을 가리키지 않고 어떤 때는 은혜로 구원받는다 그랬다가 어떤 때는 행위를 해야지 구원받는다 이렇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단지 여러분이 교회 시대에는 믿음만으로 은혜로 구원을 받고 그 다음에 교회가 간 다음에 이 세상에 무서운 대환란이 왔을 때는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을 목숨을 다해서 지켜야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행위로서 영생을 얻는다, 그런 거짓말에 속지 마시고 이 자리에서 예수님만 믿으며 모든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을 믿으시고 영생을 소유하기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